네, 그 사관학 이천십구 년 음, 사관학교 수학 가형 이십칠 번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 그 과외 준비하다가 오랜만에 문제를 봐가지고 생각나서 보는데 한번 풀어볼게요. 에이비 길이가 삼이고 비씨 길이가 사고 이 대 일 대 이, 에이씨의 일 대 이 내분점이 D, 이 대 일 내분점이 이라고 했으니까 사실 이거 길이가 전부 같겠죠. 그 다음에 F가 중점이라고 줬습니다. 길이가 같을 거예요. 그리고 음, B와 디에프의 교점을 G라고 했을 때 에이지 벡터와 비이 벡터가 내적하면 영, 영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건 이제 여기가 수직이라는 조건을 우회적으로 준 거겠죠. 그때 각 에이비씨를, 에이비씨의 코사인, 그러니까 결국 에이비씨 각을 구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가만 보고 있으면은 풀이를 한 몇 가지 정도 해볼 텐데, 음, 그 각 코사인 에이비씨를 구하라고 했으면 <clears throat> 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벡터 문제겠죠. 가형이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제 내적하고 내적을 떠올릴 수가 있을 거예요. 왜 또 내적을 떠올릴 수가 있냐면 이 조건을 또 써야 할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이걸 내적인 걸 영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 에이지 벡터를 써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 벡터를 제가 A 벡터라고 두고 이 벡터를 C 벡터라고 두면 우리가 A 벡터 크기가 삼이고 C 벡터 크기가 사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또 더더욱 내적만 알면은 코사인을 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죠. 그래서 이 내적을 구할 조건이 당연히 이제 이걸로 귀결이 될 텐데, 그러면 여기서 B 벡터는 사실 쓰기가 쉬운 게 이게 내분점의 위치 벡터로 쓰면 되니까 삼분의 A 벡터 더하기 두 배의 C 벡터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음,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에이지 벡터를 어떻게 쓸 것이냐. 첫 번째 풀이고, 에이지 벡터를 어떻게 쓸 것이냐 생각해보면 이걸 써야 되는데 우리가 A, B 벡터를 잘 알고 있으니까 비지 벡터를 구해서 빼면은 이제 에이지 벡터를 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럼 에이지 벡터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지금 비이 벡터잖아요. 그럼 비이 벡터에 지금 평행, 그러니까 비지가 전부 다 일직선 위에 있으니까 비지 벡터 그, 이, 그 비이 벡터에다가 적당한 실수를 곱해서 일보다 작은 실수를 곱해서 비지 벡터를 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A와 A 벡터, C 벡터의 C 벡터의 그 어떤 일 차 결합꼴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까지 생각이 미쳤으면은 그러면 당연히 어느 쪽으로 생각이 가냐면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를 알아, 알면 되겠다는데 생각이 가겠죠. 사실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비율이 일, 일 대 일 대 일이나 일 대 일 같은 되게 쉬운 비율로 줬기 때문에 그 좀 쉬워지는 게 뭐냐면 비디 벡터를 연결을 하면은 지금 G가 얘의 무게중심이 되겠죠. 중선의 교점이니까. 그래서 사실 이게 이 대 일이란 게 바로 나오죠. 그래서 에이지 벡터는 B 벡터의 삼분의 이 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아, 에이지 벡터가 아니라 비지 벡터가. 그러면 구분의 이의 A 벡터 더하기 구분의 사의 C 벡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에이지 벡터는 비지 벡터 빼기 비에이 벡터를 해주면 되고, 음, 그쵸? 그러면 구분의 이의 A 벡터 더하기 구분의 사의 C 벡터 빼기 에이비 벡터가 A 벡터니까, 아, 비에이 벡터가 A 벡터니까 구분의 칠 A 벡터 더하기 구분의 사의 C 벡터 <clears throat> 이렇게 써주면 되고 나머지는 다 끝났습니다. 에이지 벡터랑 B 벡터 내적이 영이다. 이거 그냥 써주면은 내적이 쭉 구해지는 걸 볼 수 있죠. 해주면 A 벡터 더하기 구분의 사의 C 벡터 내적 삼분의 일의 A 벡터 삼분의 이의 C 벡터 쭉 풀어헤쳐주면 삼, 구, 이십칠에 칠 A 벡터 크기 제곱, 그 다음에 삼, 구, 이십칠에 팔의 C 벡터 크기 제곱, 그 다음에 삼, 구, 이십칠에 사의 더하기 A 벡터 내적 C 벡터 빼기 이십칠에 이 칠에 십사, A 벡터 내적 C 벡터가 영이란 얘기가 되고, 양변에 이십칠을 쭉 곱해주면은 A 벡터 크기는 삼이니까 구 더하기 팔 곱하기 어 뭐죠? 팔, 십육, 십육 그리고 더하기 빼기 십의 A 벡터 내적 C 벡터가 영이 됩니다. 칠, 사, 이, 팔. 음. 그러면 십의 A 벡터 내적 C 벡터가 마이너스 육십삼 더하기 팔, 팔, 사십, 백이십팔 십사 빼면 육십오가 되죠. A 벡터 내적 C 벡터가 그러면 오로 약분을 해주면 이분의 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코사인 값이 이분의 십삼에 삼 곱하기 사가 되니까 이십사분의 십삼이 돼서 답이 삼십칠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풀이고, 이걸 변형, 변형을 한다고 치면은 이 비율을 좀 더 어렵게 줄 수가 이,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사실 근데 되게 유형, 뭐지, 무슨 센 비단기 유형 뭐 이런 데 나오는 것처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만약에 이게 일 대일 같은 이런 무게중심이 딱 잡히는 이런 비율이 아니라고 줬을 때는 당연히 이제 얘를 이은 다음에 어차피 비디 벡터도 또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벡터니까 요점, 요점, 요점이 전부 세 점 일직선 위에 있다고는 조건을 쓰고, 또 똑같이 이렇게가 또 세 점 위에 일단 조건을 써가지고 풀면 되는 거고, 사실 이게 무게중심이 안 보이면, 사실 저는 처음 풀 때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했는데, 이게 비디를 굳이 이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처음에는 어차피 지금 얘 대의 비율만 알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이게 평행선을 그냥 그, 그러니까 비씨와 평행하고 E를 지나게끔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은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란 닮음이죠. 닮음이기 때문에 일 대이 닮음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일이면은, 아, 얘가 이라고 했으니까 그 얘가 절반이니까 이겠죠. 그럼 요 길이가 일이겠죠. 일인데 요 길이가 또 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평행하게 껐으니까 당연히 얘랑 얘도 닮음 삼각형일 거예요. 닮음이니까 사실 그 무게중심 결국 일 대이 증명하는 건 똑같은데 닮음이니까 그 다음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죠. 그러면 당연히 얘도 이 대 일이겠죠, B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푸시면 되고, 그 뒤는 이제 첫 번째 풀이랑 다 똑같고, 사실 이제 다 치우고 이제 진짜 순수, 사실 이게 벡터 내적을 표현을 수직이란 걸 내적으로 줘서 그렇지 사실 뭐 좀 어려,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긴 하겠지만 사실 이게 그냥 수직이라고 줬으면은 완전히 순수 중학교 기하, 순수 중학교 기하 그냥 가지고 풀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똑같은 그림을 하나 더 갖고 와서 해보면 사실 이제 여기가 수직이라고 준 거고, 지금 이거, 이거, 이거 길이가 전부 같고 얘가 중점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 하-, 확인할 수 있는 게 지금 요 삼각형 에이지이를 가만 보고 계시면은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고 이게 중점이죠. 직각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럼 얘를 이렇게 이었으면 얘는 뭐죠? 외심이 되죠. 외심이가 사실 이 길이랑 다 같아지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음, 만약에 제가 요 길이를 K로 둔다고 치면은 요 길이도 K가 되고 요 길이도 K가 됩니다. 사실 K만 구하면은 코사인 법칙을 써서 문제가 끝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게 K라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비디를 이으면 무게중심이니까 얘가 이분의 K죠. 그럼 이거 가만 보고 있으면 뭐, 어떤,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지금 디에프씨라는 삼각형을 보고 있으면 이게 길이가 이 케이고 에프씨는 중점이라 했으니까 여기 당연히 이겠죠. 이고 지금 이분의 삼 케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얘 비율이 지금 삼 대 사라는 데서 착안을 한 건데, 그러면은 지금 이거랑 닮은 삼각형이 하나 보이죠. C고 요 자리에 A고 요 자리에 B면은 에이씨가, 아, 비씨가 지금 사죠. 얘가 삼이죠. 그 다음 지금 C는 같은 각이죠. 그 다음에 에이씨는 삼 케이예요.
얘네 둘이 닮은 삼각형이 되겠죠. 이, 이 삼각형 이제 사실 이런 닮음을 좀 보기 쉽지 않은 게, 닮음 조건은 이제 에스에스에스랑 에스에이에스랑 에이에이 닮음 세 가지를 배우지만, 근데 사실 거의 이걸로 다 하니까, 그 다음 이건 너무 뻔해지고 문제가. 그래가지고 사실 진짜 닮음이 어렵게 나오면 사실 요 닮음을, 요 닮음을 써야 되는데, 근데 사실 이거는 끼인 각은 아니죠. 중간에 각이. 이건 좀 더 얘기할 텐데 일단은 지금 좀 이따 얘기하고, 그러니까 닮음이란 걸 인정을 하고 하면 지금 이것도 삼 대 사니까 일단 닮음이란 걸 인정하고 갔다 치면은 이제 닮음비가 여기서 이쪽으로 하는데 이케이가 곱해졌죠? 맞나? 이케이가 곱해졌죠, 네. 그러면 이에 뭐 자꾸 이에 이케이가 곱해지면 음, 삼 케이. 아, 이케이가 곱해진 게 아니라 케이분의 이가 곱해졌죠? 어, 케이분의 이가 곱해져야지. 그럼 이 곱하기 케이분의 이가 삼 케이가 됨으로써 삼분의 사는 케이 스퀘어가 되고 케이는 루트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삼, 에이씨 길이는 삼 케이인데 삼 케이는 얼마죠? 이 루트 삼이죠? 그럼 이제 끝나게 되죠. 이게 이 루트 삼이니까 코사인 법칙 쓰면은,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은 십이는 삼, 삼, 구, 사, 사, 십육 빼기 두 배에 세 배에 네 배에 코사인 세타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아, 이십오 빼기 십이니까 십삼이고 십이, 십이, 이십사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게 닮음은 왜 닮음이냐면은 그 에스에이에스, 아, 에스에이에스 닮음 같은 경우는 이제 엄밀하게 말하려면 이게 끼인 각이 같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끼인 각이 같은지 모르고 이제 다른 각이 같, 다른 각이 같은 걸 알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합동도 그렇지만 에스에스에스나 에이에이 같은 경우는 뭐 닮음 합동이었을 경우 에이에이에스인가? 뭐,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그냥 그런 건데, 이게 에스에이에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게 낀 각이 아니, 아닐 때 왜 합동이나 닮음이 안 되냐면은, 제가 어떤 뭐랄까 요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고 쳐봅시다. 고정돼 있고, 각 하나 고정, 각 하나를 줬어요. 요 각으로 이렇게 쭉 뻗어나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나머지 점이 하나 있다고 이렇게 해야 되나? 나머지가 이제 어, 에스에이에스인데, 아, 이게 노트를 없이 하려니까 약간 삐걱대는데, 음, 얘가, 얘가 고정돼 있고 얘가 그냥 고정돼 있다고 치고 이 각도 고정돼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두 개를 주어졌을 때 나머지 한 요변의, 요변의 길이를 위에 그림처럼 요변의 길이를 또 알고 있다고 쳐봐요. 닮음이나 합동일 때 이걸 알고 있다고 치면 길이, 길이만 알고 있다고 치면 이게 한 개로 결정되진 않죠. 근데 대신에 다른 거랑 좋은, 다른 거랑 다른 상태보다 좀 좋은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대신 이게 두 개로 나는, 대신 가능성이 두 개로 좁혀집니다. 얘를 중심으로 하고 이 길이를 갖는 원을 그려보면은 이게 사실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두 개로, 두 개이기 때문에 결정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 컨트롤할 수 있는 경우거든요, 사실은 이게. 그래서 이때는 이게 원이니까 여기서 밑으로 수선의 발을 딱 내려주면은 이게 요 길이를 갖고 밖에 있거나 안에 있거나 두 개겠죠. 음. 그래가지고 위에 같은 경우는 비교를 해보면 D에서 에프씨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지금 요 경우랑 비교해서 밖에 있는 경우죠, 얘가. 그 다음에 에이씨비 요것도 B에서 수선의 발을 딱 내려주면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안쪽에 있는 점, 밖에 있는 점에서 밖에 있는 점 쪽으로 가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사실 둘 다 그래가지고 이것만 갖고도 닮음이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푼 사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없을만 하죠. 근데 잘 찾기가 어렵긴 하니까 사실 그래서 중학교 문제로 사실 바꿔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수직 이 조건 대신에 그냥 수직이라고만 얘기를 했을 경우, 대신 여기서 이제 외심을 하나 더 캐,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라는 거, 그것만 캐치하면은 중학교 문제, 중학교 지식만 갖고도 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풀이가 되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사관학교 관심이 잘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유튜브도 보니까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던데 뭐 상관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